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찬송합니다. 528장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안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마가복음 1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3면 마가복음 1장 12절에서 20절 말씀 교독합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자기를 지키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군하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셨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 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함께합니다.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의 시작은 매우 긴박한 상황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영광스러운 선포를 들으셨지만 그 감격이 채 가시지도 않은 채 성령에 의해 곧장 광야로 보내지게 됩니다. 우리 삶도 이와 같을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은혜를 충분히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예배의 문을 나서자마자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메마른 광야 같은 현실일 때가 있습니다. 자녀 문제, 건강의 문제, 경제적인 고립감, 또 사방을 둘러봐도 기댈 곳 없는 막막한 광야 한복판에 우리는 묻곤 합니다. 하나님, 왜 저를 이곳으로 보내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 그 광야에서 시작하여 사명의 바다로 이어지는 주님의 발걸음을 따라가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함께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12절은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셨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몰아내다라는 단어는 아주 강력한 주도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어쩌다가 일어난 사고와 같은 사건이 아니라 사탄의 권세를 꺾기 위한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강력한 계획이었다는 얘기예요. 성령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광야로 예수님을 몰아내셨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광야는 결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닙니다. 아담은 풍요로운 에덴 동산에서도 시험에서 넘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광야길에서 끊임없이 불평하며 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40일간의 극한 굶주림과 또 사탄의 유혹 속에서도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으셨어요. 주목할 점은 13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들짐승과 함께 계실 때 천사들이 수종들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들짐승이 가득한 광야와 같은 위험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먹이시고 또 계속해서 돌보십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위협하는 들짐승 같은 문제들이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서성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러나 우리를 수종들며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광야에서 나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유혹보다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길을 더 신뢰하고 있으십니까? 오늘 이 새벽 나를 혼자 두지 않으시는 그 주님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광야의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이 처음으로 선포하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 속에 있었고 또 종교 지도자들은 계속해서 부패했고 소망을 잃어가고 있었는데 그들이 기댔던 세례 요한마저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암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바로 그 어두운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먼 나라가 아닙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지금 내 삶을 다스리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이 임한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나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우리 가정이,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를 위해서 늘 우리는 하나님의 임한 그 나라를 경험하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세요. 회개에 해당하는 원어는 메타노이아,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는 눈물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운전대를 그동안 내가 쥐고 있었다면, 여러분 나는 연약하잖아요. 불완전하잖아요. 그리고 늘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잖아요. 내가 쥐던 근심하고 있던 삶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주님께 운전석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방향 전환이에요. 그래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붙잡고 씨름하기보다도 주님이 내 삶을 다스려 주시기를 구하며 내 마음의 방향을 늘 주님께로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통치가 임할 때 우리 마음의 파도는 잠잠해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갈릴리 바닷가에서 일하고 있던 어부들을 부르고 계세요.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를 부르시고요. 또 야고보와 요한 형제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느 때와 같이 하루하루 생계를 위해서 그물을 던지던 아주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들에게 다가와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이 부르심은 그들의 일상을 가치 없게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너의 삶은 가치 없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물고기를 낚아 삶을 유지하던 그들의 기술과 그들의 열정과 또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하는 비범한 도구로 그것을 격상시켜 주신 겁니다. 제자들은 즉시 그물과 배를 버려두었습니다. 심지어 아버지를 뒤로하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가치가 세상의 그 어떤 안전망보다 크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으로 또 일터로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는 그 수고를 내가 잘 안다. 이제는 그 수고를 통해 사람을 살리는 일에 함께하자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고 움켜쥐고 있는 그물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오늘 내 곁에 사람들을 사랑으로 얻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작은 순종은 무엇인지 오늘 주님께 묻고 또 순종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보다 앞서 광야를 걸으셨고 또 승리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세요. 나도 그 광야를 지나왔다.
너도 나를 믿고 일어나라, 함께 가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짓누르는 환경에 매몰되지 마십시다. 우리는 그저 먹고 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초대받은 사람 낚는 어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통치를 신뢰하며 오늘 내게 맡겨진 영혼들을 살리는 사랑의 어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캄캄한 새벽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주님의 전으로 달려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에 찾아오는 시련과 광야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사탄의 덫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우리를 빚으시는 은총의 통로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고립되어 있다 느낄 때, 들짐승 같은 위협 앞에 떨고 있을 때 우리를 수종드는 천사를 보내시고 우리 곁을 지키시는 주님의 손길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염려하고 근심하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이 우리 삶의 왕이 되어 주셔서 요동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즉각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낡은 그물과 배, 세상의 안일함을 기꺼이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게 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가족과 동료, 이웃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낚는 어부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간절한 마음으로 올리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 하나하나에 응답하여 주시고 돌아가는 발걸음마다 광야를 이기신 주님의 승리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겨울 신앙수련회로 나아가는 교육부 다음 세대 지체들 오고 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또 그곳에서의 모든 말씀을 듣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깨닫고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 주님께서 오늘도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치료의 광선 발하여 주셔서 빠른 회복이 있도록 주님께서 돌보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